네, 다음 뉴스입니다. 청주 지역 시내버스 노조가 예고한 무료 환승 중단과 단일 요금 폐지가 동종업계 간 갈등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경영난 타개를 위해서 공영성을 높여야 한다는 시내버스 업계 요구에도 시민들은 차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구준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 지역 4개 시내버스 업체 노조가 21일부터 무료환승 거부와 구간요금 징수를 예고했습니다. 청주시가 주는 보조금을 볼모로 더 많이 지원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자 동종업계에 있는 우진교통이 발끈했습니다. 시민을 희생양으로 삼는 일방적인 결정은 교통복지와 대중교통 활성화를 부정하는 행동이라고 비판한 겁니다.
불법행위가 만약에 강행된다면 환승 및 요금 단일화 협약의 당사자로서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민들의 반발과 업계 내부의 비판에도 시내버스 노조는 상황이 달라진 게 없다고 밝혀 사태가 쉽사리 수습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 논란의 근본 원인은 청주 시내 버스업계의 경영난입니다. 업계는 해마다 3%씩 매출이 줄고 몇 년째 적자에 허덕이고 있다며 준공영제 도입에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민단체는 업계의 노력이 우선돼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버스 업계의 주장이 좀 받아들여지려면은 그들 회사의 회계가 좀 투명하게 공개돼서 정말로 얼마나 어려운지를 객관적으로 좀 증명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시민도 업계도 납득할 수 없는 대화 없는 문제 해결이 자칫 청주시의 준공영제 도입 논의에도 찬물을 끼얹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CJB NEWS 구준회입니다.